오늘 우리 예수님이 물으셔요. 너희는 거듭났냐? 여러분의 신앙생활하면서 거듭남의 은혜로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있습니까? 우리가 예수님을 더 알아야 됩니다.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표는 집 사고 돈 벌고 좀 더 편하고 좋은 거 먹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. 그래서 주님은 오늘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이 이야기가 한 가지입니다. 거듭남. 너희 거듭나야 된다. 무엇보다도 거듭나야 된다. 먼저 거듭나야 된다. 그래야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 볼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말씀에 니고데모가 충격을 받아요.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습니까? 그는 인간적인 선생이고 지도자고 영적인 부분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영적으로 눈뜨지 못했던 맹인이었습니다. 그런데 마지막에 그가 예수님이 누군 줄 알고 거듭남에 대한 비밀을 깨닫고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. 우리 역시도 거듭나야 돼요. 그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설 수 있고요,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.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.